저녁에 고기 먹을 때 줄게.
라는 거에 귀찮게. 날? 아, 그만 좀 귀찮게. 잠을 충분히 자야 피부에 좋다고.
안녕하십니까, 쓰리고티비의 쓰리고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덥네요. 제가 지금 오자마자 콩국수를 하려고 했는데,
고칠칠. 잠깐, 원희의 이게 마늘도 이걸 코에 넣으면 콧물을 전부 빨아들일 거야.
아이들을 위해서 콩국수 하려고 했었는데, 아이들은 콩국수를 별로 안 좋아해서 다른 거 해주고, 저는 콩국수를 해서 느낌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콧물이 정말 많이 나오네요. 아, 있습니다.
애들이 옆에서 텔레비 보고 있어서 조금 방해되더라도
나가겠어요.
저리 물러서 난 나가야겠어.
이해해 주십시오.
치면 되겠어.
안 돼요. 이 돌을 드릴 테니 소소한 반창고를 붙여주세요.
쇼리 응급키트.
아니 왜 음악 했어?
다이아로 만든 반창고. 아주 특별한 스프레이. 용감하게 치료받은 얼굴을 위한 화성 막대사성.
너도 이 올라가 볼래? 아니, 나
넌 나중에 봐주마. 내 성면 얼굴 좀 봐.
얼굴을 되돌려주면 소금을 드릴게요.
왔어.
프라이팬?
소금물을 녹여야 되거든. 액체가 될 때까지 녹여야 된단다. 바로 이렇게 말이지. 이제 손가락으로 꼭 찍어서 여드름 전체에 잘 발라줘야지. 얼굴 전체를 잘 도포해줘야 돼. 방금 마스크팩 완성! 완벽해.
저도요.
안 돼! 이건 부자 전용이란다. 너는 이걸 받으렴.
이걸로 뭐 하라고요? 아, 알겠다. 숯을 얼굴에 바르라고 그러는 거구나. 머드팩 완성. 이제 떼내도 돼요? 진짜 사라졌네요. 우와, 내 여드름도 사라졌다.
자, 식사 시간.
먹기 싫은데.
아, 내 구두에서 막 나온 신선한 치즈를 먹으면 생전 먹어본 적 없는 맛일 게다.
이 냄새나요.
저런 음식 나도 먹고 싶은데. 테디베어잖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밥을 꽃 모양으로 만들어야지. 남은 밥도 여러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치즈를 갈아서 접시에 올려줘야지. 이제 이불을 덮은 테디베어가 됐어. 귀여워라. 맛있겠다.
경찰이 뭘 하려는 걸까요? 벽에 구멍을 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맥도날드 로고? 저기 드라이브스루네요. 해피밀 2개 나왔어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옥에서 맥도날드를 즐기다니요. 이보다 더한 게 있을까요? 차별 청소부까지 있네요. 일하긴 좀 없어 보이지만요. 무슨 일이죠? 가난한 가족은 오늘 식사로 벌레죽을 받았네요.
햄버거 먹고 싶어요.
어? 초밥? 수도국이 더러우니 간장 같아 보이네. 잘 먹겠습니다. 죽으로 만든 초밥, 과연 맛있을까요? 어쩐지 냄새가 맛 끝내준다. 수도국이 녹일 거예요. 다리 머리가 좀 기네요.
심심해. 다른 머리카락이 더 필요해. 응? 집사 머리카락은 어떨까? 목표물 조준.
머리카락? 내 머리카락인가?
아이고야.
순이도 머리카락이네요.
조심해.
스파게티로 착각하지 말아요. 따뜻 자른 끼를 만들어줘요. 바늘로 구멍을 뚫어서 인형의 두피를 만들고 있네요. 이제 설치를 구멍에 끼워 넣어주고 매듭을 만들어줘요. 이렇게요. 좋아 보이는데요. 인형에게 커트가 필요하겠어요. 커트 좀 해줄래요?
마음에 들어요. 이 머리 스타일을 만들어줄 거예요.
엄마의 머리는 금방 자라겠죠? 점심시간이에요. 근데 1만 원, 2만 원.
아야, 빨라.
세상에, 손가락이 부었어. 불쌍한 것. 당장 해결하세요. 그렇지. 안전도구들이 있었지. 이거면 문이 닫히는 걸 방지해줘서 손가락을 보호해줄 수 있지. 어머나, 조준을 제대로 했네요. 콧물 엄마가 닦아줄게.
있어요.
자, 스프레이 사탕이네요.
네.
정말 내가 국물을 산다. 스프레이 사탕이야. 스프레이야. 여기 스프레이 사탕이야. 먼저 눈 감아봐. 스프레이 맛있지 않니? 세상에 연예인 여드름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올라오라. 짜있다. 귀여워. 완벽한 사람 진짜 생겼어요. 엄청 나오고 있네요.
야, 얼굴 먹어봐요.
다행이야. 너 여드름 보이는 거예요. 짜잔! DIY 여드름 누구?
이렇게 해서 느낌있게 콩국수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변기를 청소해야 하는 거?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